올해 25년, 탄화력이 25년 12월부터 폐지가 예정되어 있고 2038년까지 총 9기가와트 용량의 석탄발전소가 폐쇄될 예정인데요. 대다수는 가스발전으로 전환되며 이 중 일부만 충청남도 내 건설될 계획으로 있습니다. 또한 그에 따른 일자리 감소가 굉장히 큰 충청남도의 과제인데요. 대전환을 앞둔 지금 시점에서 충청남도의 에너지 정책이 올바르게 수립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며 올바르지 못한 방법으로 전환하는 것이라면 지금 전면 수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그럼 기후위기 충남행동 황성열 대표님의 인사 말씀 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황성열입니다. 오늘 좀 이렇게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먼저 좀 드리고요. 어제 우리나라의 에너지 정책을 총괄할 수 있는 기본계획, 에너지 계획이 좀 나왔습니다. 전력수급 기본계획이. 근데 그것을 보면은 과연 우리에게 미래가 있을까라는 걱정이 좀 있죠. 절대로 함께 할 수 없는 재생에너지와 원전이 같이 이렇게 확대시키는 정책들을 좀 밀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계획들이 좀 나와서 염려스럽기도 합니다. 우리 충남으로 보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에너지들이 화석연료를 중심으로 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고 이 생산된 전기들을 거의 수도권으로 보내는 역할들을 해왔는데요. 앞으로 시대의 흐름과 우리 인류의 생존을 위해서 석탄화력발전소는 올 12월부터 점점 점점 폐쇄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들이 누차 이야기를 해왔지만 화석연료는 더 이상 우리 에너지의 근간이 아니고 재생에너지로만 가야만이 우리에게 미래가 있다라고 얘기하기를 했습니다. 화석연료에는 가스가 당연히 포함되어 있지요. 근데 충남도는 아직까지도 가스 기반의 LNG 기반의 산업을 계속해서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LNG 기반의 수소 산업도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우리한테 그럼 도움이 될 거라는 고민들이 생겼던 거고요. 특히 저희들이 재생에너지 확대를 외쳤을 때 석탄 말고 가스 이외에 그럼 지역의 경제는 그리고 일자리는 어떻게 할 것이냐라는 끊임없는 물음들을 받아왔었습니다.
정의로운 전환 이야기할 때도 마찬가지였었고요. 저희들이 그동안에 꾸준히 재생에너지를 가면은 경제와 일자리가 늘어난다고 이야기했음에도 전혀 그렇게 믿지 않는 분위기였었죠. 근데 다행히 이번에 기후솔루션에서 충남을 모델로 해가지고 연구를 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과연 갔을 때 지금의 화석연료 기반의 경제보다 그리고 일자리보다 얼마나 더 많은 효과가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인 결과물들이 나왔었습니다. 결과물을 내놨습니다. 오늘 그 결과물을 여러분 앞에 발표를 하는 자리입니다. 제가 이렇게 뭐 전문적으로 연구는 안 했지만 굉장히 많은 일자리의 차이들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따 발표를 할 텐데 적게는 뭐 몇십 배에서 몇백 배까지 이렇게 차이가 난, 물론 뭐 균등하게 이렇게 그리고 동일한 조건에서 결과물은 아니겠지만 차이가 나는 걸 보고서 아, 앞으로 우리 미래의 먹거리도 재생에너지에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충남도가 이제 그 RE100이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올부터 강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충남도가 RE100이라고 하는 것은 재생에너지를 확대하겠다고 하는 거고, 모든 곳에 산업단지에, 건물에, 그리고 우리 생활에 재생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모든 생활에 뭐 필요한 것들을 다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구체적인 계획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선언적 의미로 그칠 것이 아니라 오늘 결과물들을 보고서 구체성을 띤 재생에너지 계획이 확대되어야 한다라고 저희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연구 결과에 대한 보고를 받으시면, 보고를 들으시면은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도 화석연료를 종식시키고 재생에너지를 확대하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 연구는 재생에너지와 가스발전 간의 취업 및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2050년까지 정량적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충청남도의 가스발전 대비 재생에너지를 설치했을 때 전체 취업 유발 효과가 더 높게 나타난다는 결과이고요. 시나리오별 차이가 있지만 최소 1.1배에서 36.7배까지 높게 나타난다는 결론입니다.
좀 이따 연구원님께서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것이고요. 지난 12월 제7차 지역에너지 계획 최종 보고회를 충남도가 마쳤는데요. 여기에서도 2022년 기준 충청남도의 발전량 대비 그 잠재량이 훨씬 더 높게 나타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충청남도는 이를 개발하기 위한 노력들을 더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다음 발언은 충남환경운동연합 기후특위위원장 유정준 위원장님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정준입니다. 이번 보고서를 보고 매우, 매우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우리가 재생에너지를 설치할 때 석탄 화력이나 아니면 LNG 발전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은 고용이 창출된다는 얘기를 우리가 꾸준히 했었는데요. 이게 실제 연구 결과로 이렇게 오는 거는 많지 않았거든요. 실제 우리 지역의 석탄 화력을 정말 가스로 바꿨을 때, 그리고 그 재생에너지로 바꿨을 때 얼마나 많은 고용 차이가 있는가, 이것들을 보여주는 실제적인 보고서가 나와서 저한테는 매우, 매우 인상이 깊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 당진, 보령, 태안도 마찬가지고요. 충남의 석탄 화력을 운영하면서 그동안 많은 대기오염물질 배출하고 온실가스를 배출했죠. 그러면서 고용을 창출했었는데요. 실제로 이 석탄 화력이 만약에 나중에 폐쇄가 돼서 문을 닫게 되면 이제 고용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때 하는 이 인력을 어떻게 흡수할 것인가가 우리 충청남도가 갖고 있는 큰 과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LNG 발전소 가보셨나 모르겠네요. 근데 석탄 화력 발전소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석탄 화력 발전소에 비해서 LNG 발전소는 훨씬 고용 인원이 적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제가 사는 당진 같은 경우에는 당진 화력이라는 화력 발전소도 있고 석탄 화력 발전소도 있고, 그다음에 GSEPS라는 LNG 복합 화력 발전소도 있는데요. LNG 복합 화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석탄 화력 발전소와 다르게 저탄장이 없죠. 그러니까 보통 석탄 화력에서 많은 인력들이 석탄을 이제 그 배로 운송하면 부두에서 그걸 컨베이어 벨트로 이송해서 그걸 저탄장으로 적재를 했다가 그걸 다시 미분기로 갈아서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로 다시 그 보일러다가 이제 공급을 하잖아요. 그 과정에서 많은 인력을 창출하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일하고 하는데 LNG 발전소는 그게 없어요. 그냥 가스 배관으로 해서 압으로 해서 집어넣으니까 거기에 굳이 많은 인력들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리고 또한 나중에 그 발전소가 가동된 후에 석탄화력 발전소 같은 경우는 오염물질이 많이 나오죠. 특히 여러분도 다 알겠지만 미세먼지, 그다음에 황산화물, 질소산화물 등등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어떤 환경 저감 시설들이 많이 배치됩니다. 또 그 때문에 많은 인력들이 필요한 거죠. 또 거기에 들어가는 각종 그 약품들이 필요한 거죠. 가령 탈황 설비에 들어가는 석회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하는 또 그걸 보관하고 공급하는 시설이 필요하고 거기에 또 인력이 창출되는 거죠. 그런데 LNG 발전소는 또 그렇지 않아요. LNG 발전소는 뭐 질소산화물만 좀 나오고 황산화물이나 뭐 먼지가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환경 저감 시설이 적은 겁니다. 그만큼 거기에 들어가는 인력도 적은 거죠. 그만큼 고용 인력이 적게 되는 겁니다. 또한 석탄화력발전소 같은 경우는 뭐 석탄을 연소한 후에 그 재를 석탄 회라고 하죠. 회를 또 이송해서 회처리장에다가 다 매립을 하잖아요. 거기서 또 일하는 인력들이 있거든요. 근데 LNG 발전소는 그게 없어요. 회처리장이 없죠. 석탄 재를 처리하고 뭐 할 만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역시 인원이 적습니다. 따라서 그만큼 LNG 발전소는 고용 인원이 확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석탄 화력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그 석탄 화력 발전소에서 일하던 인력들이 그 LNG 발전소 그대로 흡수가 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근데 재생에너지는 다릅니다. 재생에너지는 LNG나 석탄 화력과 다르게 에너지 밀도가 낮다 그러죠. 그렇기 때문에 LNG 뭐 석탄 화력 발전소나 LNG 발전소에서 나는 그 정도의 전력 용량을 전기를 만들어내려면 많은 곳에 우리 지역 곳곳에 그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발전소가 들어서야 하는 겁니다. 그만큼 많은 지역에 곳곳에 석탄 뭐 곳곳에 태양광이나 풍력이 들어서야 하기 때문에 가령 산업단지의 공장의 뭐 지붕이라든가 영농용 태양광이라든가 이렇게 우리 지역 곳곳에 들어서기 때문에 많은 그것을 설치하고 유지 관리하고 할 만한 인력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만큼 고용이 많이 창출되는 거죠. 이거는 뭐 사실 상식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만 생각해도 금방 우리가 계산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만큼 기존의 석탄 화력이나 LNG에 비해서 재생에너지가 많은 고용을 창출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충분히 알 수 있는 거였는데요. 이번에 실제 이 보고서를 통해서 그것이 우리 지역에서 얼마만큼 수치로 제시된 겁니다. 얼마만큼 뭐 그 석탄 화력이 폐쇄했을 때 LNG보다 재생에너지가 얼마만큼 더 고용을 창출하는 것은 명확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것은 또한 LNG 같은 경우는 실제 우리가 전환하더라도 LNG 발전소도 화석연료거든요. 얼마 안 있어 또 폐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좌초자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비해서 태양광이나 풍력은 앞으로 계속 그야말로 재생 가능한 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거 좌초자산이 된다든가 이렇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충남이 지금의 화석 연료에서 앞으로 재생에너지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은 이 보고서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충청남도에서 사실은 뭐 블루수소니 해서 LNG를 개질해서 뭐 수소를 쓰겠다, 뭐 이것도 사실은 뭐 지속 가능하지 않거든요. 언젠가는 뭐 좌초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에 예산을 쓰기보다는 정말 우리 고용을 창출하면서 지속 가능한 이런 에너지를 바꿔야 우리 충남의 미래가 그리고 우리 석탄화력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의 고용 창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기자님들 많이 좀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 보고서가 널리 사람들한테 알려져서 충청남도가 올바른 어떤 에너지 정책, 에너지 전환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연구를 바탕으로 충청남도는 국가 가스 발전 계획을 재검토하고 충청남도 내 추진되고 있는 LNG 기반 산업들을 전부 재검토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 전환은 굉장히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과정으로 지역의 다양한 이해 관계자들이 참여가 필수적이며 이를 위해서는 에너지 전환의 중요성, 그다음에 지역경제 효과를 오늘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기후위기 충남행동은 더욱더 지역 도민들에게 알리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네, 그러면은 보고서에 대한 설명을 기후솔루션 가스팀 김서윤 연구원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기후솔루션 가스팀 김서윤 연구원입니다. 기후솔루션과 녹색에너지전략연구소는 지난해 12월 충청남도 에너지 전환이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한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는 충남이 재생에너지와 가스발전 중 어느 방향으로 전환할 때 더 높은 경제적 효과를 창출할 수 있는지를 분석한 자료로 2050년까지 취업 및 부가가치 유발 효과를 전국 및 지원 차원에서 비교했습니다. 분석 대상은 가스발전 전환 시나리오와 재생에너지 전환 시나리오를 포함한 총 5가지 시나리오입니다. 이 왼쪽 피켓을 보시면 충남이 재생에너지 시장 잠재량 달성 수준으로 야심차게 전환할 경우 2050년까지 최대 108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습니다. 재생에너지 시나리오에서 창출되는 일자리는 약 2만 7천 개에서 108만 개로 나타나는 반면 가스발전 시나리오에서는 약 3만 개에 그쳤습니다. 이는 충남이 재생에너지 시장 잠재량을 최대한 활용할 경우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다만 이를 위해서는 적극적인 확대 정책, 지역 조달 정책, 에너지 저장 시스템 도입과 같은 전략적 조치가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피켓을 보시면요. 부가가치 측면에서도 재생에너지의 전환의 경제적 효과가 더욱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2050년까지 충남 내에서 창출될 수 있는 부가가치는 재생에너지 시나리오에서 2조 4천억 원에서 최대 74조 2천억 원으로 분석되었습니다. 반면 가스발전 시나리오에서는 약 4조 6천억 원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는 재생에너지 전환이 충남 지역 경제 활성화에 더 큰 기여를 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재생에너지 시나리오에 따른 누적 부가가치 창출이 2050년 충남 2022년 지역 내 총생산 대비 23.44%에서 최대 52.65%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반면 가스발전 시나리오는 3.29% 수준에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충남 주요 산업과 비교했을 때에도 재생에너지가 더 높은 경제적 파급 효과를 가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총 투자 비용을 고려한 분석 결과 재생에너지는 가스발전보다 더 큰 경제적 혜택을 제공하며 운영 기간 동안 충남의 핵심 산업인 철강 및 화학 산업보다 지역 경제에 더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에너지 저장 시스템과 연계될 경우 그 기여도가 더욱 증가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종합하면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충남 지역 경제에 실질적인 사회 경제적 혜택을 창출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 후에 질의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당진 환경운동연합 김종진 사무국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석탄 중심지 충남, 가스 아닌 재생에너지로 지역경제 도약을. 국내 석탄발전소의 절반이 밀집한 충청남도가 가스발전이 아닌 재생에너지를 선택했을 때 더 많은 일자리가 창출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충청남도는 대기오염과 기후위기 대응이라는 중대한 도전에 직면해 있으며 석탄에서 가스로의 전환을 멈추고 재생에너지로 나아가야 합니다. 기후솔루션과 녹색에너지전략연구소가 2024년 12월에 발표한 충청남도 에너지 전환의 사회경제적 효과 분석, 재생에너지와 가스발전 비교 보고서에 따르면 충남이 재생에너지로 전환할 경우 2050년까지 최대 108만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재생에너지가 지역경제에 미칠 긍정적 영향을 강조하며 2050년까지 누적된 지역 내 부가가치 창출이 2022년 충청남도의 지역 내 총생산의 최대 52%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가장 보수적인 시나리오에서도 재생에너지를 도입하면 누적 2만 7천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가스발전으로 전환은 2050년까지 누적 최대 2만 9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한 부가가치는 2022년 지역 내 총생산 기준 3%에 불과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는 재생에너지 확대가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충청남도는 제7차 지역에너지 전환계획 수립 용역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2040년 기준 제6차 지역에너지 전환계획 대비 재생에너지 용량이 125% 늘어난 것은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하지만 7차 지역에너지 전환계획에서 무탄소 발전원으로 표기된 블루수소 및 암모니아 혼소는 LNG를 개질하여 만든 수소와 암모니아를 연소하여 전력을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암모니아 원소는 석탄화력 발전소의 조기 폐쇄를 가로막는 수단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즉 제7차 지역에너지 전환계획에서 제시하는 무탄소 발전으로의 전환은 사실상 탄소 배출원인 화석연료를 지속적으로 사용한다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충청남도는 정부의 2050년 탄소중립보다 5년 앞선 2045년 탄소중립 목표를 선언하였습니다. 하지만 제7차 지역에너지 전환계획의 2045년 발전량 목표에서 발전량의 50% 이상을 화석연료에 기반한 에너지로 충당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는 선도적인 충남의 2045 탄소중립 선언이 실질적인 이행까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우려되는 대목입니다. 충남의 2045 탄소중립을 위해서는 화석연료 기반의 블루수소와 암모니아 혼소 발전이 아닌 태양광과 풍력을 중심으로 한 재생에너지 확대에 집중해야 합니다. 충남은 석탄발전소가 집중된 지역으로 오랜 기간 건강 환경 피해를 겪어왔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석탄발전 퇴출 이후 가스발전으로의 전환보다 탄소중립 목표에 부합하는 재생에너지 중심의 전환이 더욱 필요합니다. 충청남도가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어려움을 호소하는 주된 이유는 지역경제, 정의로운 전환, 지역 소멸 가능성에 대한 우려로 보입니다. 그러나 충청남도의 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은 탄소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필수적 과정이며 이를 통해 단기적인 고용 창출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산업구조로의 전환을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는 기후위기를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동시에 경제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충청남도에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하나, 충청남도는 2045 탄소중립 이행을 위해 가스발전과 LNG 터미널, 블루수소 등 가스 기반 인프라 확대를 중단하고 보다 적극적인 재생에너지 확대 계획을 마련하라. 하나, 충청남도는 재생에너지 확대와 연계한 고용전환 계획을 도민과 함께 마련하고 중앙정부의 지원을 요구하라. 하나, 충청남도는 재생에너지 전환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2025년 2월 20일 기후위기 충남행동 기후솔루션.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마련한 순서는 모두 진행하였고요. 기자님들 혹시 질의 있으시면 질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없으시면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